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지금 엄궁점, 화명점 관리하고 있는 정재원 점주라고 합니다. 매장에 관련된 뭐 매출 실적, 그리고 인원관리, 뭐 그런 매장에 관련된 건 다 대부분 맡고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제가 입사일이 이천이십이 년 시월 달이라서 한 이 년 조금 넘었습니다, 지금. 솔직히 제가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느끼고 있는 건 공통적으로 저희 회사는 좀 투명합니다. 대표님이 처음부터 투명하게 정책을 냈고 투명하게 운영하시고, 뭐
어, 나 그런 말 안 시켰는데.
속되게 얘기하면은 그 뒤로 뭘 빼돌리질 않습니다. 예, 그게 너무 잘 보여서 그렇게 운영을 해주셔서 감사하고, 예, 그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.
앞에서 뺐을 거야, 이제.
솔직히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른 대리점, 어, 이거 다른 대리점이랑 비교해도 됩니까, 이거? 예, 아, 어, 뭐, 예. 다른 대리점이랑 다르게 투명하다 보니까 이 건을 팔았을 때 얼마가 벌리고 이런 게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. 그냥 뭐 저희 직원들이 그걸 다 알고 벌기 때문에 내가 이 돈을 이렇게 일하고 이 돈을 받는 게 맞나라는 생각을 한 명도 안 할 것 같습니다. 저희 회사는. 그게 솔직히 복지지 않나 싶습니다. 예, 영업에서. 제가 생각하는 대표님은 뭐 한 단어로 표현을 좀 하자면 몸빵이라는 단어밖에 생각이 좀 안 납니다. 좀 앞에서 내가 몸빵 칠 테니까 조금 뒤에서 열심히 해라. 뭐 뒤에서 지금 힘들더라도 내가 몸빵 치고 있을게 버텨라. 그런 얘기를 좀 많이 들어와서 앞에서 조금 몸빵을 쳐주시고, 뭐 지점이랑 얘기 푸시 들어오시는 것도 전부 다 대표님 막아주시고, 저희한테는 조금 널널하게 해주시니까 그게 좋기도 하고 배울 점이기도 해서 저도 그대로 따라하려고, 저도 몸빵 치려고 점주를 하게 된 것도 있습니다. 솔직히 저희 <clears throat> 핸드폰 대리점 일하다 보면은 이 한 대를 팔아가지고 얼마나 남을까, 그게 신입부터 한 일 년 차까지는 고민일 거고, 일 년 차부터 이, 삼 년 차 정도 되면은 내가 이렇게 열심히 뛰었는데 이 정도밖에 못 벌어 하면서 좀 위를 많이 보고 생활을 하게 됩니다. 여기는 그런 거 없습니다. 그냥 눈에 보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팔았을 때 얼마가 나오는지 알 수 있고, 애초부터 본사에서 내려주는 그거를 저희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자기가 한 만큼 벌어가고 정확하게 정산받고, 그럼으로써 돈을 좀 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는 그런 회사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빨리 들어와 줬으면 매장 오실 분, 다른 지인분들, 같이 할 팀원들 다 시켜주시면 좋겠습니다. 일하기 좋은.